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BMW 오이공디입니다. 약 십이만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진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그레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선루프입니다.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Paddle shift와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이만 육천구백구십삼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에어 벤트와 열선 시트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